여자들이 하는 말 중에 내 전 남자친구가 의사였어! 이런 부류의 말하는 놈들이 제일 병신 같아. 그런 얘기를 하는 의미가 뭐야? 그러니까 네가 의사를 만날 정도로 잘난 여자라는 거야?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해서 의사 남자친구가 잘났지 네가 잘났어? 아니 뭐 잘난 척을 하려면 지가 잘나야지. 그러니까 지가 뭐 돈이 많든 이쁘든 능력이 좋든 지가 잘나서 지가 잘난 척 하는 거지. 이 남자친구가 잘난 게 네가 왜 자랑할 일이야. 그러니까 네가 의사 남자친구를 만나면 네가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 따윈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그래 뭐 여자들끼리 있을 때 남자친구 자랑할 수 있다고 생각해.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남자들한테 그런 얘기하는 의미는 뭐야? 그러니까 내가 전 남자친구가 의사이니까 그만큼 잘났으니까 너 따위 나한테 꿇어 이 뜻이야? 아니 그런 얘기를 하면 남자들이 오, 전 남자친구가 의사였구나, 대단한 사람이구나, 내 전 남자 꿇어야겠구나 그래서 막, 막 머리를 조아리고 니한테 막 어, 굽신굽신 걸 것 같아? 그냥 뭐 어쩌라고 병신아 이렇게 생각하지. 야 그리고 애초에 남자들은 여자를 볼 때 그냥 여자 그냥 여자만 봐. 그, 그 여자 옆에 어떤 남자가 있는지 고추새끼 따윈 전혀 궁금하지 않다고. 내가 길을 지나다니다 어떤 여자를 봤어. 저 여자가 존나 멋있게 생겼어. 그럼 와, 저 여자 존나 멋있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지. 저 여자가 그냥 병신 같은데 옆에 남자가 존나 멋있어. 내가 신경 쓸 것 같아? 그러니까 애초에 남자는 여자를 볼 때 그냥 여자만 보지 여자 옆에 있는 남자 그 고추새끼 따위는 전혀 인지를 안 한다고. 내가 예전에 인스타에다가 이제 자기 자랑하는 여자들 존나 병신 같다고 영상을 만든 적 있어. 그래 뭐 그것도 병신 같아. 뭐 그 영상을 안 본 사람을 위해서 축약을 하자면, 아니 뭐 돈 많은 거 자랑하는 게 뭐 좋냐. 자랑할 거면 남한테 밥 사주면서 자랑을 해야지. 인스타에다 돈 많은 거 올려놓고 나 존나 귀족이에요 잘났어요 뭐 이러면은 사람들이 리스펙해? 다 비웃어. 근데 이건 더 최악이야. 그래도 인스타에다 자기 돈 많다고 자랑하는 애들은 돈 많아서 지가 돈 많아서 자랑하는 거잖아. 물론 자랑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지만. 근데 이건 지 남자친구가 잘난 거 얘기해봤자 뭔 소용이야. 남자친구가 잘났지 네가 잘났냐고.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사람들이 그거 보고 리스펙을 해? 안 해. 나 비웃기만 하지. <laughs> 병신이야 씨발. 지는 좆도 없년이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이게 좋은 방식의 자랑이냐고. 자랑할 거면 거하게 밥이나 사면서 자랑하든가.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남한테 자랑을 할 때는 밥을 사면서 뭐를 사주면서 자랑을 하는 거라고. 그럼 사람들이 다 좋아하지. 아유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더 자랑해주세요. 어, 리스펙 해드릴게요. 절해드릴게요. 그러면서 막 머리 조아리면서 언제 막 나한테 돈 쓰나면서 막 굽신굽신하면서 어, 네 눈치 존나 보고. 그러니까 네가 네 남자친구 자랑할 때는 뭐 남한테 밥 사주긴 개뿔 그냥 말로만 뭐 잘났다 이럴 거 아니야. 그럼 누가 리스펙을 하냐고. 그냥 뭐 어쩌라고 이러지. 심지어 결혼도 안 했잖아. 그럼 남자친구 자랑을 왜 해? 그거 하면 너는 네 자아는 그냥 남자친구한테 다 맡겨놓은 자아 없는 그냥 로보트야? 그리고 남자친구 자랑을 왜? 어차피 헤어지면 남인데. 솔직히 남이잖아. 나 계속 얘기하지만 나원 씨발 살다 살다 요즘 또 돈도 없는 거지년들이 뭐 이렇게 잘난 척이 하고 싶어가지고 애먹은 남 잘난 거 가지고 내가 잘났다 이지랄하는 거야. 보고 있으면 너무 꼴같지가 않아가지고 얘들아, 어? 그러니까 나 아까 얘기했지만 자랑을 할 거면은 남한테 돈을 쓰고 컨텐츠를 제공하면서 자랑을 하라고. 부자들은 그렇게 하잖아. 야, 부자들한테 좋은 걸 배워서 좋은 걸 써먹어야지. 부자들한테 안 좋은 것만 잔뜩 배워가지고 안 좋은 것만 하면 누가 좋아하냐고. 그러니까 네가 자랑을 해봤자 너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거야. 너의 신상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가 않아. 그냥 씨발 병신 소리만 듣고 네 reputation만 수직 하강하는 거야. 뭐가 좋아 그게. 그러니까 다들 좀 겸손하게 살아. 겸손하게 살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자랑이 이렇게 하고 싶어 남들한테. 어, 자랑이 그렇게 하고 싶어? 어? 자랑을 조금이라도 안 하면 막 네 몸에 가시가 돋아가지고 막 니를 막 찔러서 막 죽여버려. 그 정도로 자랑해야 돼? 아니면 자랑을 그렇게 야가리로 하지 않으면 남들이 너를 우습게 보는 것 같아? 그러면 네가 네 능력을 키워서 돈을 벌어. 그 다음에 그 돈을 남들한테 베풀어. 그러면 남들이 다 니를 리스펙을 해요. 너를 소중하게 여긴단 말이야. 너를 대단한 사람 취급해준다고. 어, 왜 입으로만 그래? 음, 그러면 정신병자 취급을 받는 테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능력이 없어가지고 남들한테 베풀 정도의 깜냥이 안 되면 그냥 씨발 아가리나 하고 있어. 근데 씨발 죽탱이 날려버리기 전에.